기나긴 모멸과 핍박의 시간, 지긋지긋한 차였다. 이제 모두가 아카자를 좋아할 순간이다. 때는 이천이십일 년 무한열차 개봉 당시였습니다. 렌고쿠가 아카자한테 개간지나게 죽고 아카자는 국민 비호감이 됐죠. 근데 그때 이미 저는 만화책으로 아카자의 과거를 보고 눈물 한 세 바가지 흘리던 사람입니다. 그 후로 친구들이나 회사 사람들과 귀칼 얘기를 종종 나눴는데 다들 최애를 제니츠 아니면 렌고쿠로 뽑더라고요. 그때마다 저는 소신 발언했습니다. 소, 솔직히 귀칼에서 제일 멋있는 캐릭터는 아카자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돌아오는 따가운 시선들.
왜 아카자를 좋아해요?
렌고쿠 죽인 애잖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너무 답답했어요. 속으로는 네가 뭘 알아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건 너무 큰 스포라서 말할 수가 없었죠. 그저 멋있잖아요 허허 하고 말뿐이었습니다. 무한열차 개봉 이후 약 오 년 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바로 무한성 개봉. 진짜 대가리 끼고 한 달 동안 기절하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하지만 국방부의 시계도 흐르듯이 어느새 개봉 당일이 도래했습니다. 저는 바로 개처럼 영화관으로 달려가 시청했습니다. 이미 십수 번을 본 장면이지만 어김없이 위아래로 눈물을 줄줄 흘리더라죠. 영화관 여기저기에서 훌쩍거리는 소리가 나는 걸 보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드디어 아카자 붐이 왔다. 영화 보고 유튜브랑 인스타 반응을 확인해보니까 역시 아카자가 떡상했더라고요. 지난 오 년간 소수였던 제가 이제는 다수가 된 겁니다. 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아니, 사실 있습니다. 코쿠시보까지는 보고 죽어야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카자가 왜 좆간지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냥 존나 셉니다. 이것만큼 간지나는 게 어딨겠습니까? 솔직히 아카자가 초반부터 진심 모드였으면 탄지로 내비치는 세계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반갈죽 났습니다. 근데 아카자가 이렇게 센 이유가 오니계의 찌양이라고 불리는 도우마처럼 인간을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끊임없는 수련의 결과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진짜 간지죠. 둘째, 오니계의 리트리버 아카자. 렌고쿠 때도 그렇고 기유랑 싸울 때도 그렇고 말 진짜 존나 많습니다. 상대가 싫다 해도 넌씨눈 마냥 君の名前は鬼がなる를 반복하죠. 근데 상현 소집에선 놀랍게도 한마디도 안 한다. 그냥 주먹이 먼저 나가는 분조장 모드예요. 이게 족간지납니다. 셋째, 진정한 순애남. 아카자는 식인을 하더라도 여자는 먹지 않았죠. 인간 시절 기억을 잃었어도 무의식 속에 코유키가 계속 있었던 겁니다. 근데 도우마 이놈이 여자 안 먹으니까 약하다고 비꼴 땐 진짜 히노카미 카구라 연무 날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아카자의 나침반 무늬가 코유키 머리빗 모양이라는 거.
와우.
그리고 아카자의 기술들이 불꽃놀이에서 모티브를 따온 거라는 거. 캬, 이런 순애남을 어떻게 싫어합니까? 저 뭐 옆 동네 순애남은 마지막에 딴 여자랑 결혼하던데 그거 그냥 로맨스 스킴이랑 다를 게 뭡니까? 넷째, 약자 혐오의 진짜 이유. 아카자가 무한열차 때 자꾸 약자를 무시해서 처음엔 솔직히 안 입고 왔죠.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카자는 정정당당하지 않게 우물에 독이나 타는 비겁한 약자를 증오했어요. 또 지키고자 했던 주먹으로 사람을 죽여버린 유리멘탈인 자신을 싫어한 겁니다. 결국 아카자는 자살을 택함으로 진정으로 약자를 없애버린 겁니다. 이것까지도 빌드업이었다고 생각하니까 귀칼은 서사 맛집이 맞습니다. 말하다 보니 조금 흥분했네요. 근데 이게 제 첫 영상인데 사실 뭐 어디 얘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유튜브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왕 채널 개설한 김에 앞으로도 열심히 배설해 보겠습니다.